있습니다. 강득구 민주당 의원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아, 저 박수.
예. 근데 분위기가 막 붐붐붐 <laughs> 뛰고 있어요.
네, 강득구 의원님 팬들이 많이 오셨네요. 딱 보니까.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저도 오마이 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요즘 제가 보니까 우리 국회 소통관에서 정말 열심히 기자회견 하시는 의원 중에 한 분이시더라고요.
예.
거의 뭐 매일마다 기자회견 찾아가지고 열심히 또 국민들께 여러 상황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예, 주어진 시간 동안 제가 할 수 있는 역할, 소명의식을 갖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것부터 좀 여쭤볼게요. 일단 어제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예.
뭐 도망 염려가 없다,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 이런 이유였는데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이 구속 위기에 이제 처한 상황, 어제 심사 상황에서 처음으로 이른바 이제 VIP 격노서를 전달받았다 이 사실을 시인을 했어요.
예, 예.
뭐 시인을 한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구속이 되지 않아서 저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니 요즘 보면은 이렇게 구속이 안 되는 <laughs> 일들이 많냐 이런 생각도 하고 계시고 또 영장 압색 영장 발부도 그렇고 이래저래 걱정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좀 전에 우리 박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도망 염려가 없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기 때문이지 그것 자체를 우리가 인정 안 하는 게 아니고 본인도 시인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염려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네,
아, 사실 VIP 경로설도 이제 다 이종섭 전 장관도 그렇고 김계환 전 사령관도 그렇고 뭐 김태효 그다음에 이충면 비서관 등등해서 다 회의 참석자들은 얘기를 하고 있다.
예, 다 인정했죠.
인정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는 윤석열이 화냈다는 걸 아니야 화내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거를 공식적으로 얘기 안 한 사람이 있죠.
예.
주.진.우 포함해서 몇 사람들.
아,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 그날 7월 31일 2023년 7월 31일 7070 그 끝번호 전화를 받았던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주.진.우 의원인데 그거 기억 안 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미 주.진.우 의원도 통화했다라는 사실은 다 알려졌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통화 내용이 뭔지 그리고 주.진.우 의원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 부분은 특검에서 빨리 수사를 해야 된다라는 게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의 대체적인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통화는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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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은 주.진.우 의원 격노설이 있었던 그 당일 2023년 7월 30일 통화 기록을 보니까 오전 11시 9분에 조태용 당시 국가안보실장과 통화를 했고, 안보실장이 이제 02-800-7070 이 번호 관련 전화로 31초 통화를 했고, 이후에 오전 11시 43분에는 주.진.우 의원 당시 이 법무비서관이죠, 법률비서관 해당 번호 똑같은 번호로 걸려온 전화로 44초 통화를 했고, 그 다음에 11시 54분 이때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이 똑같은 번호입니다. 이걸로 2분 48초 통화를 했다. 그러니까 이 44초간의 통화, 조태용과 이종섭 사이에 주.진.우 의원 당시 비서관이 통화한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 지난해 7월 국회에서 주.진.우 의원은 뭐라고 했냐면 1년 전에 44초 통화한 사람을 기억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된다.
예, 저는 그 번호가 VIP 번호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윤석열이거나 윤석열 부인 김건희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적어도 예를 들면 모든 게 청와대에서는 VIP 중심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44초든 1분이든 2분이든 전화를 줬어. 그게 VIP가 전화를 준 건요.
네.
비서관급도 적어도 예를 들면 몇 개월에 한 번일 겁니다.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난다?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다. 기억이 안 난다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다.
그럼요. 저는 어떤 내용인 것까지 다 기억할 겁니다. 그런 거 아닌가요? 검사 출신에다가 지금 현재 국회의원인데 저는 적어도 검사는요.
네.
위에서 오다 내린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숙지한 다음에 그거를 미션으로
네.
제때 파악하고 다시 올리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비서관은 더 그렇잖아요.
네.
당연히 적고 당연히 예를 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미션을 과업을 완수해야 될지 이런 입장에 있는 사람입니다.
네.
저는 중요한 건 이런 거죠. 주진우가 어떤 역할을 했냐, 어떤 전달을 받았냐. 이게 사실 격노의 실체잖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주진우가 계속 모른 척하고 이렇게 고개를 돌리고 이러는 거는 어떻게 보면 여기에 몸통 중에 몸통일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죠. 네. 몸통 중에 몸통일 수 있다.
있다. 예, 왜냐면 가장 중요한 건 미션을 내린 사람이 있어.
네.
그게 윤석열이거나 그게 김건희야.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우리가 권위를 인정받는 길은 뭐 예를 들면 존재로서 인정받는 길이 있습니다. 윤석열 존재로서 인정받잖아요. 그러면 그 존재를 대신하는 예를 들면 번호 800-7070 이게 VIP 전화야.
네.
그러면 그 전화를 만약에 김건희 씨가 했어.
네.
그러면 그 전화로 한 것 자체가 권위입니다.
아.
그 권위, 그 전화번호 갖고 미션을 내렸어.
네.
그게 윤석열이거나 김건희거나. 그러면 44초가 됐던 2분이 됐던 그게
네.
기억이 안 난다. 이거는 <laughs> 누가 봐도 거짓말이죠. 더군다나 주진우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
자기 인생에서 가장 영향을 미친 사람 윤석열. 자기가 가장 인생에서 존경하는 사람
윤석열.
윤석열. 아, 예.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당시 이 급박한 상황, 어떻게 보면 격노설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거의 회의 참석자들이 화를 냈다라는 걸 다 얘기를 하고 있으니 뭐 화 크기가 어느 정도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격노라는 말이 붙을 정도면 상당히 크게 화를 낸 걸로 예상이 되고 화를 낸, 네.
아, 그러니까 격노라는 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 격하게 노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뭔가 미션을 줬는데 이게 잘 안 되고 있어. 그래서 격하게 노한 거 아닌가요?
그죠. 보고를 딱 받고 뭐야 이렇게 된다고 막 화를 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가장 격하게 노할 수 있는 사람이 예를 들면 조태용, 뭐 이종섭, 예를 들면 주.진.우 누구였을까요? 제가 보기에는요.
네.
그 검찰 체계에는 평검사와 예를 들면 지검장과 예를 들면 검사장 이런 사람들이 수직적 개념입니다. 가장 편하게 감정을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제가 보기엔 주진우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주진우가 몰랐다?
오히려 그 당시에.
예. 내가 야!
어휴.
이렇게 했는데 몰랐다, 이게 말이 되나요? 예.
어휴.
그런 거 아닙니까?
네네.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진우의 거짓말은 끝이 없다.
<laughs> 그 정도로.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퍼즐은 거의 다 맞춰진 거잖아요.
주진우의 거짓말은 끝이 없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주.진.우 공식적으로 소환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네. 예.
어떻게 보면 정치 검찰의 최고 수괴는 윤석열이었고, 그리고 검찰 내부의 조직이 있고, 검찰 바깥에 검사 출신들이 여러 곳에 가잖아요. 그중에 가장 중요한 보직 중에 하나가 법률비서관이잖아요.
법률비서관. 그렇네. 법률적으로 윤석열을 보좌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던 대통령실 비서관이었는데 그때 중요한 그 회의를 하면서 회의 마치고 아마 전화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전화를 했다.
예,
근데 그것도 이종섭 전 장관한테 전화하기 전에, 당시 장관 전화하기 전에 주.진.우 비서관한테 먼저 전화를 했다.
그리고 정치 검찰의 특성이 있습니다. 가족의 개념입니다.
아, 패밀리 이른바.
예, 그리고 카르텔입니다.
아.
그 가족과 카르텔에서 중심축이었던 주진우가 이걸 몰랐다.
네.
저는 스스로 나는 알았다라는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요. 예, 오늘 강득구 의원께서 이제 확신을 가지고 좀 말씀하고 계신데 그러면 이 시점에 윤석열, 그러니까 윤석열인지 김건희인지 모르겠다도 언급하셨지만은 이 전화번호 전화 건 사람 왜 하필이면 주진우한테 먼저 전화했을까?
예,
이건 어떻게 추측하세요?
저는 법률 비서관 역할이라는 게 예를 들면 그 일종의 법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비서관으로 역할을 하는 것도 있지만요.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집사 역할도 했다.
집사 역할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뭐 이 법률적인 일이든 아니든 그걸 떠나가지고 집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치적 부분 포함해서
예. 그러니까 정치적인 부분 포함해서 개인적인 부분 포함해서 저는 이 청와대에는 여러 직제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총무비서관은 아내의 이제 살림살이 맡고, 예를 들면 인사비서관은 인사 담당을 하고.
살림살이. 네.
근데 윤석열 정권의 특징은요, 어떻게 보면 그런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정권이 아니었고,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시키면 그냥 그걸로 이렇게 움직이는 조직이었던 부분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뼈아프게 반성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다 업무 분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예.
근데 그 업무 분장을 넘어서 뭐 이렇게 지시하고 그러면 그 지시한 과업을 수행하고, 근데 그 중에 가장 윤석열 입장에서는 청와대에서 편했던 사람이 주진우였고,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감정 표현 포함해서 자기 내적인 부분, 그리고 또 가족, 김건희 이런 부분들까지 다 얘기하고 미션 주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체크하고 그런 뭐 중간 역할도 하고 조정 역할도 했을 거라는 생각이 제 판단입니다.
직제가 있고. 네. 음. 음. 네. 그러면 법률적인 얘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률적 검토해봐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봐라, 뭐 이런 내용까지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뭐 이런 거죠.
아하. 아. 그러니까 법률적인 거에 한정된 게 아니라 이것저것 알아봐라, 뭐 지시를 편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겠냐, 그런 사람이 아니었겠느냐.
그렇죠. 예. 예. 저는 우리 그 소위 말하는 채병 관련된 부분도 실제로 그 안에서 가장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네.
저는 주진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특검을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상당 부분 이미 나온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퍼즐의 마지막은 직접 당사자를 불러서 이런 이런 거 됐는데 당신 얘기해라.
어허. 예.
그 뭐 그러면 이런저런 얘기하겠지만 퍼즐이라는 건 저는 이번 특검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동안 다 그 이런저런 모아온 것들을 퍼즐로 하고 마지막 예를 들면 사람을 통해서 확인하고, 그리고 마지막은 윤석열, 김건희 불러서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하.
그 중심에 주진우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사실 이제 주.진.우 의원이 이번 이제 김민석 총리 인사청문회 과정이나 이럴 때 보면은 이른바 이제 민주당 저격수 역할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뭐 어떻게 보면은 세게 공격을 했던 이유가 나도 수사 대상이 될 건데 그 전에 수사를 받기 전에 민주당을 세게 공격해가지고 나중에 수사 받을 때 이거 정치 보복이야, 탄압이야, 공세야 이 얘기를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이런 뭐 관측도 있고 어떻게 보십니까?
탄압이다. 정치 탄압이다. 그런 뭐 정치적인 판단 속에서 이번에 그 나름대로 청문회 때 뭐 저격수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laughs> 저격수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 청문회를 지켜보면서 주.진.우 의원의 모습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로 시작하고 거짓말로 끝났습니다.
아, 예. 네.
예를 들면 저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네.
김민석 의원 아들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김민석 의원 본인에 대해서도 그렇고. 예를 들면 저에 대한 부분은 그렇습니다.
네.
제가 김민석 의원 뭐 편하게 오마이니까 얘기를 하면 속해 있는
네. 아하.
동아리에서 저희 의원실을 통해서 면담 요청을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그 도의원 할 때도 교육위를 했었고요. 그리고 국회의원 처음 한 다음에도 교육위원을 했었고, 제가 우리 아이들에 대한 사랑, 관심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제일 제가 정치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아니 동아리야.
네.
근데 제가 인간적인 동지, 정치적인 동지 아들이 있어.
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 김건희 논문 표절 관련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 얘기하고, 근데 이런 부분 좀 법에 좀 담고 싶다.
음.
그래서 한번 동아리에서 준비를 해보라고.
네.
근데 가져왔어요. 근데 내용이 괜찮고 시적절해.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리고 입법조사처를 통해서 우리가 담아야 될 부분 좀 담아야 되고, 근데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런 다음에 제가 대표 발의하고 공동 발의할 때 김민석 후보한테, 총리한테, 의원한테 우리 당신 아들이 속해 있는 동아리에서 이런 이런 기특한 생각을 해서 이번에 법안 준비했는데 공동 발의해달라.
음. 네. 음.
그래서 공동 발의한 거예요.
네.
근데 마치 강득구가 예를 들면 김민석 오다를 받아서 하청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두 번째, 그거를 김민석 의원 아들이 대학 입시에 활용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서 아들 직접 만나서 얘기했어요.
네.
물어봤어요. 그랬냐? 했더니 전혀 그런 적이 없답니다. 근데 그거는 직접 저 자료 보면 되잖아요.
어. 그렇죠.
자료 다 보여줬어요.
음.
근데 그게 다 전 팩트가 아니라는 게 확인됐으니까 강득구도 스톱, 김민석 의원 아들 스톱.
음. 네.
그다음에 예를 들면 김민석 본인 재산 형성 과정 갖고 얘기해요. 근데 재산이 2억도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음.
근데 예를 들면 그 애경사 때 받은 걸 갖고 집에서 다 예를 들면 해갖고 뭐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둥 이런 식으로, 예, 뭐 제가 어쩌지 했다라는 표현 좀 그렇고, 하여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네. 음.
소설을 써도 우리가 팩트를 갖고 소설을 쓰잖아요.
네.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상상하는 건 자유인데 팩트 자체가 없어. 근데 저 같은 사람한테도 그렇고, 그리고 김민석 의원 가족에 대해서도 그렇고, 김민석 의원에 대해서도 그렇고 한 번도 미안하다는 얘기한 적이 없어요.
김민석 후보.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리 청문회가 정책적인 뭐 검증 그리고 또 신상에 대한 검증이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팩트 갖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제가 여기서 그래서 <laughs> 열받아서 이 주.진.우 의원 가족사 본인에 대해서 확인해봤어.
네.
병역 문제, 아버지 문제, 또 아들한테 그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재산 증여한 문제, 어떤 거 하나도 내가 보기엔 그 의혹을 넘어서 이건 뭐 거의 확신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됐지? 어떻게 저런 사람이 윤석열이니까 뭐 윤석열과 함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진우 방지법을 만든 이유도 그런 겁니다.
주.진.우 방지법 말씀하셨지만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버지를 잘 만난 사람들이, 백 있고 돈 있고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방의 신성한 의무를 그 아빠 찬스를 이용해서 기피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식이든지 찾아내서 끝까지 처벌해야 한다.
네. 네.
그래서 공소시효를 없앴습니다. 저는 국힘 의원들 그리고 국힘 지도부한테 부탁드립니다. 주.진.우 포함해서 어떻게 보면 보수가 가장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켜야 되고 평화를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앞장서서 주진우 방지법 통과시켜 주십시오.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 그게 보수의 모습 아닌가요?
네. 아, 보수도 함께 국민의힘도 함께 동참해서 통과시켜야 된다.
그럼요. 보수가 국민의힘이라고 국민의힘 쪽에서는 얘기하지만 저는 이번 내란 사태를 보면서 국민의힘은 보수가 아니고 수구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주진우 방지법 반대하면 이건 수구를 넘어서 국우입니다. 국우.
그거다. 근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이런 특검 수사 지금 뭐 압수수색도 있고 했지만은 이런 수사에 대해서 정치 보복이다, 야당 탄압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존경하는 박 기자님 생각해 보십시오. 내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지금 외환도 밝혀주고 있잖아요.
네.
이게 정치 보복입니까?
네.
이걸 밝히려고 하는 게 정치 보복입니까?
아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께도 묻고 싶습니다.
네.
완전 무장을 해서 국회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국회의원들을 다 잡아 가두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선관위도 들어갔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진상을 밝히고 그리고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특검을 통해서 조사한다.
음.
이게 정치 보복이라고 생각할 사람은 제가 보기엔 전광훈, 윤석열, 주.진.우, 김문수 뭐 이런 사람들, 전한길 이런 사람들 아닌가요?
음. 네. 그래요. 자, 정치 타담 아니다 이런 말씀하셨고, 주.진.우 의원이 당대표 출마하겠다고 했나요? 방금 지금 예, 뉴스가 지금 올라왔는데요. 이번 전당대회 당대표로 출마합니다. 이거 상상 못했던 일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저는 사실 뭐 주진우가 출마하거나 김문수가 출마하거나 이게 뭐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그리고 누가 된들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예.
저는 주.진.우 오케이, 김문수 오케이, 환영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환영한다.
<laughs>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주.진.우, 김문수 이제 국힘이 그 거의 뭐 소멸 직전까지 왔다.
네. 예. 소멸 직전까지 왔다.
그러니까 당 대표가 되면 확실하게 방어가 되잖아요.
네.
뭐 그런 거 아닐까?
아, 그 방어 차원의 또 당대표 출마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특검을 통해서 주.진.우 부르면 저는 뭐 채해병 특검도 그렇고 김건희 특검 이런 거에서 주진우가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걸 피할 수 있고 막을 수 있는 부분은 가장 확실한 건 현역 국회의원인 것보다 현역 국회의원이고 동시에 당 대표면 더 방어막이 될 수 있죠.
아하. 예.
그렇기 때문에 주.진.우 역시 정치검찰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네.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사실 이제 한덕수 전 총리가 대선 출마했던 그때 상황도 좀 오버랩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수사를 앞둔 상황에서 뭐 일단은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지만은 특검에서 수사 가능성, 조사 가능성, 소환 가능성 얘기하는 상황에서 주.진.우 의원이 대표 출마 선언했다.
이게
이 부분 봐야 되네요.
특검에 대처하는 모습들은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은 그냥 이미 세상이 바뀌고 있구나.
네.
그러니까 내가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사실을 밝혀야 돼.
네.
이런 분들도 있고요. 주진우처럼 또 다른 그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서 저런 식으로 <laughs> 자기 또 도피처를 찾는 사람도 있고요. 다양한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그래도 내란에 가담했거나 내란에 동조했던 세력들이 이제 특검을 통해서 자기가 지은 죄 그리고 자기가 했던 역할들을 공식적으로 다 밝히고 그리고 죄가를 치러야죠.
네.
죄가를 치르고 그러면 그래도 좀 덜한 거잖아요. 근데 주진우처럼 저렇게 아둥바둥 끝까지 나 살아남을래.
네.
그리고 또 내 아버지가 나를 보호했던 것처럼 나도 내 자식 보호해야 돼. 뭐 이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역사의 심판도 그렇고요. 빨리 특검에서 저 대표 되든 말든 저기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저는 저 역사의 심판 포함해서 특검에서 주.진.우 역할을 저는 반드시 밝혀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채해병 특검 관련해서 뭐 대표 출마 안 하고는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이철규 의원 기자회견도 있었어요. 기자회견 보면은 윤석열과 이제 임성근에 대해 얘기한 적은 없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 통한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러니까 이게 2023년 7월 31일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VIP 경로가 있었던 그 회의 그날 윤석열과 통화한 그 기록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통화 자체는 잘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하면서도 임성근에 대한 얘기는 안 했다. 통화는 잘 기억 안 나는데 이 기억을 보면은 임성근에 대한 얘기 안 했다는 뚜렷한 기억은 또 남아 있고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전화 한 적은 없는데 기억이 잘 안 난다. 제가
네.
이번 대선 말고요. 3년 전 대선 때 이재명 후보한테 전화를 3번 받았습니다.
기억하세요?
기억하죠?
네.
예, 한 번은 한 1분 정도 된 것 같고요.
<laughs>
기억하죠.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후보와 강득구는 뭐 수직적 관계 아닙니다.
예. 네.
예, 그 당시에 수평적. 근데 이철규와 윤석열, 더군다나 예를 들면 주진우와 윤석열, 이건 뭐 수직도 한창 수직입니다.
예. 아하.
근데 다 기억이 안 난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나쁜 사람들.
나쁜 사람들.
<laughs> 근데 예, 나쁜 사람들이죠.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예.
저런 식으로 거짓말 한다라는 건요.
네.
역설적으로 전화했는데 이런 말을 하지 말아야 돼. 이런 거에 다른 표현입니다.
아하.
속지 마십시오.
속지 말라.
그럼요. 아니 그리고 국민을 우롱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속지 말라.
이런다고 국민이 판단을 못 하시나요? 오히려 더 국민들이 아유 저놈들 웃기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오마이 TV 시청자 여러분, 이런 말한다고 해서 너무 저기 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의원님 이제 또 생각이 궁금한데 종교인과 종교시설에 대한 대대적 수사 이게 좀 이례적이기도 해서 뭐 교계에서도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당에서도 뭐 논평도 나오기도 했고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근데 박 기자님, 대대적 수사라는 표현은 받지 않습니다.
예? 아, 대대적 수사는 아니다.
그럼요.
예, 예.
예를 들면 그럴 만한 내용이라니까 하는 거지 어떻게 대대적 수사예요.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극동방송과 뭐 여의도 순복음교회 뭐 등등 일부 관련돼 있는 걸로 의혹을 받고 있는 거기에 대한 수사기 때문에 아닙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예, 미안합니다. 이런 말씀드려서. <laughs> 대대적 수사는 아니고요.
<laughs> 예.
관련된 부분만 수사를 하는 거고요. 관련된 사람만 참고인 조사를 하는 거지 대대적 수사는 아닙니다.
그렇게 대대 수사라고 반발하는 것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국민의힘 의원들도 지금 계속해서 이거 정치 탄압에 얘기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의혹이 있으니까 조사하고 들여다보는 것이지 거기에 따라서 그게 뭐 그 자체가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문제가 있고, 네,
정치 탄압은요. 이게 별건 수사가 아니잖아요. 별건 수사인가요?
뭐 의혹이 나오고 뭐 들여다볼 이유가 있으니까 들여다보는 것이죠.
예. 그럼요. 근데 탄압은 제가 보기엔 뭐 당은 다르지만 조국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별건 수사로, 그리고 송영길 전 대표도 별건 수사로 그런 거잖아요.
예, 아, 네.
이 수사했던 내용은 다 무죄가 나왔잖아요.
음,
별건 수사는 일종의 탄압일 수 있죠. 근데 이게 별건 수사도 아니고 이런 걸 탄압이라고 얘기하는 국힘의원들 참 제가 보기에는 상대적으로 국힘 쪽이 법조인들이 더 많습니다.
음, 네.
법조인 주.진.우 의원도 대표적인 정치검찰이고 법조인이잖아요.
아, 그렇네요. 예, 예.
이런 분들이 이걸 정치 탄압으로 얘기하는 거는 속아 웃을 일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속아 웃습니다 지금.
소가 <laughs> 웃습니다.
예, 그렇다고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나요?
네, 아까 소가 옆에 없어서.
예, 저는 <laughs> 분노합니다.
예, 소가 <laughs> 너무 진짜. 아, 예. 그럼요.
예.
저희 시청자분들 분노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여쭤보죠. 그러면 정치 보복, 정치 탄압.